안녕하세요. 이것저것의 이것입니다. 지금 오늘은 윈베일 드라이브를 자전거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오르막에 올라가는 그 모습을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보실까요? 화이팅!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내리막 코스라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우! 현재 시속 오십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현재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자, 여기 이곳에서부터 출발해서 다시 저희가 제가 내려왔던 길을 되짚어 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속도를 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밟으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현재 십오 킬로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차가 많네요. 퇴근 시간이라. 저 현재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오, 오르막이 더 힘들 것 같아요. 또 퇴근 시간이라 차량도 많고. 기어 변속하고 현재 십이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자, 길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천천히 올라가는 거는 어, 많이들 통과하실 수 있는데 최, 최저 속도를 정해놓고 그 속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속도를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게 이번 라이딩의 목표입니다. 현재 십사 킬로미터. 어, 현재 십이 킬로미터. 현재 십일 킬로미터. 현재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현재 십일 킬로미터. 현재 십일 킬로미터. 현재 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또 올라갑니다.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현재 십삼 킬로미터 다 왔습니다. 십사 킬로미터 끝이 보입니다. 저기가 마지막 언덕입니다. 십삼 킬로미터. 처음 시작할 때는 최저 속도가 오 킬로미터도 나왔었는데요. 다음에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많이 연습하고 오늘 처음으로 십 킬로미터를 찍은 것 같습니다. 예, 목표 완성했습니다. 달성했습니다. 어, 자, 여러분, 여기서 집까지는 평지 구간이니까 어, 촬영을 중단하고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저것 해 이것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가는 구간이에요. 한 이 분, 삼 분이면 집에 도착할 겁니다. Hello. 도착했습니다.